네, 에이비엘바이오 주주님들 반갑습니다. 주식해결사 김프로 인사드립니다. 자, 오늘은 ABL 함께 알아볼 건데요. 차트를 보시면 ABL이 연속적으로 지금 상승이 나와주면서 오늘 다시 한번 신고가 갱신을 했죠. 하지만 윗꼬리를 달아주면서 주가가 조금 조정을 주고 있는 모습인데요. ABL 더 크게 갈 거라 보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고 싶은데 언제 매수를 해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거고, 지금 나와주고 있는 상승 어디까지 들고 가야 하나 고민하는 분들도 계실 겁니다. 오늘 그래서 매수 시점부터 현재 가지고 있는 물량들 어떤 방식으로 홀딩해 가면서 수익을 만들어 가야 하는지 중요한 포인트들 말씀드리면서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우리 댓글에다가 상승 가자 한번 외쳐보고 시작해 볼까요? 자, 우선 ABL이 좋은 소식이 많이 들리고 있는데 이번에 연이은 대형 기술 수출로 글로벌 빅파마에서 기술력을 완전히 인정을 받으면서 주목도가 최고조에 올라가고 있습니다. 여기에 미국 자회사를 키워 해외 제약사에 통째로 매각을 하는 전략을 추진하면서 국내 바이오 기업 최초의 초대형 M&A 기대감이 커지고 있는데요. 미국 쪽에서도 임상 준비가 빠르게 진행되고 있고 조만간 기술 검증 이벤트가 이어질 가능성이 높습니다. 이미 글로벌 제약사로부터 직접 지분 투자까지 받으면서 신뢰도와 몸값이 동시에 상승한 상태인데요. 만약 매각도 성사가 되면은 기술 수출보다 훨씬 큰 즉시 현금 유입이 현실화가 되고 올해만 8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 실적을 쌓아 올리면서 차기 대형 모멘텀의 중심에 다시 올라타고 있다라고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지금부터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할지, 또 물량은 어떤 방식으로 홀딩해 가야 할지 중요한 내용 말씀드려볼 건데요. 영상 끝까지 집중해 주시고 수익 꼭 만들어 보자 하시는 분들은 영상 후반부의 핵심 포인트 매매 전략과 우리의 목표가가 어디인가 제가 다 짚어드리니까요. 제 정보 싹 다 챙겨서 행복한 주식하시길 바라겠고, 구독이랑 좋아요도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현재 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와주고 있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그냥 지금 상승한다고 해서 지금 시점에서 막 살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는 분봉으로 타점을 잡아야 하는데요. 자, 그래서 이렇게 60분봉으로 차트를 보여드릴 건데 제가 분홍색 선을 그려놓은 게 보이시죠? 이 선의 의미는 세력들의 평단가입니다. 최근 11월달 신고가를 만들어주면서 거래량이 크게 터진 캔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거래량이 많이 터진 가격이기 때문에 세력들의 평단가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시다시피 세력들의 평단가는 18만 8천원대로 봐주시면 될 것 같고, 11월달 조정받고 나서 상승이 연속적으로 나와줬기 때문에 12월달이죠. 주가가 18만 8천원대 지지선까지 조정을 주고 나서 추가 상승 나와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결국 우리가 공략해야 하는 타점은 18만 8천원대입니다. 현재 지지선이 뚫리지 않고 가격 방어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18만 8천원이죠. 근처에서 구독자분들에게 타점을 공유해드리면서 저 또한 역시 같이 진입을 해볼 겁니다. 그래도 잘 모르시겠다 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제가 정확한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자, 그리고 다시 일봉 차트로 와서 우리가 이제는 물량들을 가지고 가고 있기 때문에 제일 중요한 거죠. 아래 거래량을 보시면 4월부터 세력들의 많은 거래량의 매집이 들어왔습니다. 앞전에 말씀드렸지만 주가가 잠시 조정주는 모습을 보여준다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렇기 때문에 매집이 이렇게 크게 들어왔던 거래량만큼 동일하게 매도할 때도 마찬가지로 똑같은 크기의 매도 거래량이 터질 수밖에 없기 때문에 매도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 된다 말씀을 드리는 거고, 그 주가를 잠시 조정해 줄 때 오히려 우리는 매수를 해서 기회를 잡아가야 한다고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우선 저희 목표는 항상 최대한 안전하게 매수를 하고 높은 가격에서 매도를 해야지 실질적인 수익을 담을 수가 있겠죠. 우선 매수 진입만 잘해도 매도는 정말 편하게 하실 수 있기 때문에 저는 이런 어려운 부분들을 해결하기 위해서 하루 종일 차트만 보는 사람이고, 세력들이 매집과 매도하는 시점을 실시간으로 분석을 하면서 타점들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우리 구독자분들 차트 신경 안 쓰고 번호만 집중해도 손해 없이 진짜 돈을 벌어갈 수 있는 매매 타점 문자를 받으면서 편안하게 수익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자, 그럼 저랑 이번에 함께 타점들 잡아가면서 매매 경험을 한번 해보고 싶다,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시는 건 어떨까요? 저희 채널 구독 버튼 한번 눌러주신 뒤에 상단에 연락처 보이시죠? 010-4494-5019 제 연락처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저한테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이번에 에이비엘바이오 매매 타점 나왔을 때 실시간으로 타점 잡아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께 왜 이렇게 타점들을 잡아드리냐, 저는 지금까지 우리 구독자님들과 함께 매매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채널을 운영해오고 있습니다. 내년까지 50만 구독자를 목표로 삼았기 때문에 저는 그 목표에 다가갈 수 있어서 좋고, 구독자분들은 저와 함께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이렇게 상부상조하는 관계가 되기로 약속을 했기 때문에 지금 시청하시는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신다면은 구독자분들처럼 편하게 수익 챙겨 가실 수 있다 말씀을 좀 드리고, 구독자 되는 법 정말 간단합니다. 화면 하단에 보이는 구독 버튼과 바로 옆에 있는 좋아요 버튼 한 번씩만 터치해 주시고, 상단에 제 연락처 010-4494-5019 여기 이제 구독자가 되셨다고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셔야 제가 구독자님을 저장을 하고 매매 타점을 보내드릴 수가 있겠죠. 앞으로 저와 함께 안정적인 수익 만들어 갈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제가 어떤 방식으로 매매 타점을 잡으면서 확실하게 수익을 챙겨드리는지 여러분들도 한 번쯤은 확인을 해봐야 저에 대한 신뢰가 가겠죠. 그래서 제가 최근에 진행한 매매를 통해서 김프로는 어떻게 타점들을 잡아가면서 수익을 만들어가는지 저만의 타점 기법 설명 한번 드리고 나서 중요한 매매 전략과 목표가에 대해 말씀드리면서 다시 한번 정리해 드릴 테니까요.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계속 집중해서 영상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올릭스 이 종목 보시면은 지금 올해 8월 달부터 시작해서 현재까지 어마어마한 단기 폭등을 이끌어내고 있다는 사실을 바로 확인해 볼 수가 있는데요. 이렇게 엄청난 폭등을 만들어주고 있는 이런 종목들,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이번 8월이죠. 8월 5일 저점 구간에서 물량들을 매수를 했고 최근 고점 구간까지 끌고 가면서 저희가 단기적으로만 보시더라도 90%가 넘는 수익률을 지금 달성하고 있는 상황이라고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지금 말로만 저점에서 사가지고 고점에 팔았다 뭐 이런 얘기를 해버리면은 누구나 다 말은 할 수가 있고 아무래도 신뢰가 안 가실 겁니다. 하지만 이 매수 타점뿐만 아니라 매도 타점까지 잡아드리고 있고, 저는 실제로 유튜브 즉 방송을 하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이때 당시 촬영했던 영상이 그대로 남아 있는데요. 제가 팀 채널에 있을 때 찍었던 영상이었는데요. 제 번호 그대로죠. 자, 8월 5일자 영상이고요. 실제로 제가 여러분들께 올려드렸던 지난 영상을 보시면은 이때 영상에서도 55,000원 밑에서 추가 매수를 해야 많은 수익 낼 수 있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희 구독자분들은 8월 5일 저점 구간 48,000원대에서 추가 매수를 하면서 물량들을 잡아갔습니다. 제가 항상 영상에서 하는 말이 있는데요. 매수 타이밍을 놓쳐가지고 매수를 못하신 분들은 주중으로 한번 눌리는 시점이 오는데 그때 반드시 추가 매수를 해야 한다고 꼭 말씀을 드리는데요. 그래서 진입을 놓치신 분도 문자를 급하게 주셨는데요. 결국 8월 11일에 눌리는 순간 저점 49,000원대에서 매수 진입을 하셨고, 그렇게 진입을 못하셨던 구독자분들도 많은 수익을 보고 계신 상황입니다. 자, 그래서 실제 차트를 보시면 제가 말씀드렸던 그 포인트 그대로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다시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정확하게 매수 타점이 등장했고, 그렇기 때문에 저희가 이 돌파가 만들어진 시점에서 저점 구간에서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저희가 지금 단계에서 중간중간에 팔았다고 해도 최소 가져갈 수 있는 수익률이 50%에서 많게는 70%가 넘는 그런 상황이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이 매수만 제대로 잡더라도 쉽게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제가 말씀을 좀 드리고 있는 거고, 지금 이제 물량들을 매도하는 단계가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매도 거래량이 나오는 포인트 지난주부터 시작해가지고 저희가 맞춰서 천천히 물량들을 줄여 나가시면서 이제는 저희가 수익 구간을 가져가는 포인트를 만들어가고 있는 그런 상황이에요. 이번에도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 제가 정확한 타점들 잡아가지고 단기로 급등을 만들어낼 수 있는 이런 종목들, 즉 저희가 쉽게 물량을 잡아갈 수 있도록 매수 타점이랑 가격까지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께서는 상단에 보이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해결사라고 저장해 주시고, 보시는 것처럼 저한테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적어서 문자를 보내주시면 매일같이 한 종목에서 두 종목 정도 단기로 잡아갈 수 있는 단타 종목 저희가 쉽게 수익 낼 수 있게 제가 매일같이 좀 챙겨드릴 예정이고요. 지금 보시면 아시겠지만 일단은 저희 구독자님들께 보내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들은 저점이나 시초가 매매를 기준으로 중점을 두고 있기 때문에 사실상 매수를 못할 가능성은 크지가 않습니다. 그런데 나는 매수가 좀 힘들다, 어떻게 사야 할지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개장 전에 미리 여러분들께 타점들 잡아서 종목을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는 일단 쉽게 하실 수가 있을 겁니다. 그리고 주가가 올라가는 포인트 맞춰가지고 매도 대응 문자는 조금 더 여유롭게 매도를 하실 수 있게 한 번 더 잡아드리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매도 역시 마찬가지로 좀 쉽게 따라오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냥 안전하게 누구나 수익 낼 수 있는 그런 종목들 말씀드리고 있고, 상대적으로 쉽게 따라올 수 있는 그런 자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최근에 매매했던 다른 종목도 보여드릴 건데요. 또 한번 보시면은 제주반도체라는 종목을 제가 추천을 드렸어요. 마찬가지로 8월 28일 목요일에 상승을 준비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매물대 돌파 시에 물량들 잡아가자는 이런 종목들을 좀 말씀을 드렸는데, 자, 8월 28일자 영상인 걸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제가 세력들의 평단가 13,900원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을 터뜨리면서 물량을 매집했던 세력들의 평단가가 만들어졌고, 이 세력들의 평단가를 돌파해주는 시점에서 저희가 물량을 잡아갔다는 사실을 알 수가 있죠. 정확하게 이 포인트에서 물량을 잡아갔기 때문에 어때요? 단기간에 마찬가지로 또 수익 구간이 최소 30% 이상이 2주 만에 발생했다는 사실을 확인할 수가 있죠. 마찬가지로 이것도 유튜브에 실제로 올라가 있는 영상이기 때문에 어떠한 조작이 뭐 사실상 있을 수가 없습니다. 여러분들 제가 미리 이런 식으로 시초가도 공략할 수 있게 대응 전략들 전부 다 만들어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까지 혼자서 매매하시면서 어떻게 매수를 해야 하고 매도는 어떻게 들어가야 하는지 고민하고 계셨다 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지금 혼자서 고민하실 때가 아닙니다. 이런 식으로 세력들이 물량을 쥐고 있는 이런 종목들, 세력들의 평단가 근처에서만 매수를 들어가시면은 쉽게 수익으로 다시 연결시킬 수 있는 포인트가 분명히 나오기 때문에 일단 저희가 매수부터 제대로 들어가야지만 나중에 주가가 올라갔을 때 매도는 정말 쉽게 들어가실 수가 있는 거예요. 일단 저희가 매수를 들어갈 때 물리고 시작하면은 매도가 점점 어려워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 이렇게 시초가나 저점에서 물량을 잡아갈 수 있게 매수가 전부 다 지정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타점들이 나왔을 때 어떤 가격에서 물량들을 잡아갈지 예상 수익률은 얼마나 가져갈지 다시 한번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릴 거니까 상단에 있는 제 연락처 010-4494-5019 저장 한 번만 해주시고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문자를 보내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저는 저희 구독자분들께만 이렇게 대응 문자 보내드린다고 이미 저희 구독자분들과 함께 약속을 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 구독을 하지 않으시고 특히나 구독 문자 보내지 않으시고 댓글로 보내달라고 하셔도 제가 보내드릴 수 없다는 점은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요거는 저희 구독자분들과 저와의 좀 약속이다 보니까 이번에 여러분들 구독 한번 꼭 눌러주시고 이번에 제가 보내드리는 대응 문자까지 함께 챙겨서 수익 구간 함께 만들어 나가면서 여러분들은 많은 수익을 낼 수 있어서 좋고 저는 유명해질 수 있어서 좋고 서로 상부상조하는 윈윈하는 관계로 발전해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이해가 되셨으면은 앞으로 제 영상 좀 꾸준하게 시청해 주시라고 다시 한번 구독 말씀드리고 이왕이면은 제 영상에 좋아요까지 함께 눌러주시면은 정말 감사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마무리 정리해드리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차트로 돌아와서 마지막으로 정리를 한번 해드려 볼게요. ABL 호재가 많이 나왔죠. 올해만 글로벌 빅파마와 8조 원 규모의 초대형 기술 이전을 성사시키면서 기술 가치가 정점을 향해 가고 있습니다. 일라이릴리의 전략적 지분 투자까지 확보하면서 플랫폼의 신뢰도와 글로벌 확장 가능성을 더욱 크게 굳혔는데요. 전 세계적으로 BBB 셔틀 수요가 급증하고 있는 가운데 그랩바디 B 기술이 가장 유력한 후속 계약 후보로 꼽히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 학회 발표에서 BBB 셔틀의 필요성이 다시 한번 강조가 되면서 관련 기술 가치가 추가로 재평가되는 흐름이 이어지고 있는데요. 여러 글로벌 제약사가 관심을 보이면서 파트너십 논의가 확대되고 있어 추가 기술 이전 기대감이 높습니다. 그랩바디 T 기반 파이프라인 임상도 안정성을 입증하면서 플랫폼 전반의 성장 모멘텀을 더욱 강하고 있기 때문에 상승 흐름 당분간 계속 이어질 거다, 이렇게 알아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매도 거래량이 터지기 전까지는 겁먹고 매도를 하시면 안 되고 18만 8천원대로 조정 주는 시점에 함께 추가적으로 물량들 다시 한번 매수해 가면서 계속 물량들 홀딩해 갈 겁니다. 자, 그리고 주식이라는 게 위로 올라가면은 당연히 아래로도 내려가는 게 주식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차트 변동에 따라서 절반 매도하고 추가 매수하는 타점들을 공략을 해나가면서 우리는 30만원까지 물량들 챙겨가면서 상승으로 가는 수익 쓸어 담아 볼 건데요. 그래서 제가 수익 낼 수 있게 실시간으로 모니터링하고 있으니까요. 이런 어려운 부분들 제가 타점 잡아드린다고 말씀을 좀 드려볼게요. 그래서 실시간으로 타점 필요하신 주주님들도 이번에 저희 구독자가 한번 되어보셔서 문자로 구독이라고 한번 남겨주시면 제가 좋은 자리일 때 알려드려 볼 테니까요. 어려움 없이 따라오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식해결사 김프로였습니다.